반갑습니다. 청소년 상담 이론과 실제를 같이 공부할 김윤수입니다. 이 청소년 상담 이론과 실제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담 이론 당연히 중요하죠. 그래서 뭐 정신분석, 뭐 인지행동, 게슈탈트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그 학교에서 배우신 분들 그런 이제 그 이론적 내용들 이제 좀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청소년 상담의 실제적인 부분들, 그러니까 상담을 진행할 때 이제 우린 대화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거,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어떤 위기 문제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처하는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두 축을 이루어서 이제 내용이 구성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이제 그 뭐 기출 문제 많이 풀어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, 이제 그 다음 중 뭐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단어씩 바꿔서 문제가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얼핏 쭉 읽으면은 다 맞는 것 같은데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내용에 대해서 이걸 외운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면 너무 힘들어요. 사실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걸 외운다라는 마음을 갖고 공부하면 힘들고, 내가 이제 이해를 해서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좀 이렇게 상상해서 어떤 상담 상황이라든지 내가 어떤 치료 상황 이런 것들을 상상해서 이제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아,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이제 이 상담적으로 이끌어 가겠구나라고 하는 걸 좀 이렇게 잘 여러분이 상상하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문제가 출제됐을 때 틀린 부분, 틀린 단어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여러분이 잘 찾아내서 이렇게 문제를 푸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외우려고 하시기보다는 내가 잘 이해한다 라는 마음을 갖고 접근을 하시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공부합시다.